내가 힘을 써야 되는 구간과 헤드가 힘이 실리는 구간은 다릅니다. 내가 힘을 써야 되는 구간은 다운스윙 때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통과하는 그 시점이고, 헤드가 힘이 실리는 구간은 임팩트, 즉 공 앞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파크골프에서 스윙을 할 때 실질적으로 힘을 써야 되는 구간이 어딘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화면 밑에 있는 좋아요 버튼, 구독, 혹시 아직 안 눌러주신 분 계시다면 화면 밑에 있는 구독 버튼까지 같이 눌러주시고 나서 영상 시청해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스윙을 백스윙, 다운스윙, 임팩트, 팔로스루, 피니시 5개로 나눠봤을 때 힘을 어디 구간에서 써야 될까요? 여러 가지 답변이 나올 건데 백스윙, 피니시라는 답변은 많이 생각 안 하셨을 거고, 그럼 다운스윙, 임팩트, 팔로스루 셋 중 하나겠죠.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힘을 쓰는 구간과 헤드에 힘이 실리는 구간이 다릅니다. 우리가 힘을 쓰는 구간은 다운스윙 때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통과하는 시점이고, 헤드가 힘이 실리는 구간은 공이 맞을 때인 임팩트입니다. 그럼 공은 여기 있는데 왜 여기서 힘을 쓰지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. 쉽게 자동차에 비유해 드릴게요. 저희가 시속 50km까지 가야 돼요. 근데 0에서 악셀을 밟자마자 멈춰있던 자동차가 바로 50까지 가는 게 아니죠. 10, 20, 30, 40을 거쳐 50에 도달이 되겠죠. 스윙도 마찬가지예요. 공 앞에서, 즉 임팩트 때 최대한의 가속도가 나오려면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건 다운스윙인 오른쪽 허벅지 앞입니다. 그럼 다운스윙 때 올바르게 힘을 쓰면 그 결과로 팔로스루 때 올바른 궤도와 큰 아크가 만들어지게 돼요. 하지만 팔로스루에서만 힘을 쓰시려는 분들은 임팩트 때 가속이 나오지 않고 아직 힘이 남아있게 돼요. 그럼 남은 힘이 팔로스루 때 써지면 헤드의 아크만 커지는 게 아니라 머리, 몸, 손까지 같이 따라 나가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 내가 힘을 써야 되는 구간과 헤드가 힘이 실리는 구간은 다릅니다. 내가 힘을 써야 되는 구간은 다운스윙 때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통과하는 그 시점이고, 헤드가 힘이 실리는 구간은 임팩트, 즉 공 앞입니다. 다운스윙 때 내가 힘을 쓰지 못하면 그 힘이 팔로스루 때 써지는데, 그럼 이미 늦었기 때문에 올바르게 힘을 공에 전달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럼 방향성과 정타 확률이 모두 떨어지게 됩니다. 오늘은 스윙 시 실질적으로 힘을 써야 되는 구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레슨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. 기대 많이 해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